텐드윙에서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불멸자가 멀리 떠나가진 않았습니다. 잡멸됐고, 더 잡히나요?
한 방! 와! 야, 이거 보이는데.
깜빡깜빡 하거든요 지금.
<laughs> 야, 이거 재밌는 장면이네요.
네. 자, 모선 1.3.
모선. 어디 가나요? 어디 가나요?
아래쪽에 붙었어요.
어디 가나요? 어디 가나요?
자,
집정관,
어디 가나요?
집정관 스플래시!
집정관 붙었어요.
집정관 다 붙었어요.
아, 집정관이 붙었고
집정관 다 붙었어요.
다 붙었어요.
모선에 다 녹았어요.
와, 집정관 다 붙었어요.
집정관 다 붙어서, 아, 뒤에 못 나가죠. 김유진 집정관 못 나가요.
모선에게 다 녹았습니다. 아, 지금 폭풍함이 다 녹았습니다.
네.
네.
아, 집정관이 그대로 다 붙었어요.
아래쪽에 아직 모선이 그대로 남아있는 김유진이거든요.
자, 모선 점사 이후에 거신 점사.
그렇죠.
그 조합은 아직 김유진도 살아있기는 한데 폭풍함을 줄여야 조합이 의미가 있는 겁니다.
뒤쪽에도 폭풍함밖에 없어요. 자, 점멸.
네.
자, 거신을 줄여주고요. 폭풍함은 마찬가지로 다 줄여주고 있는 김유진입니다.
아.
야, 일단 이쪽에 거신 두 개가 살아남았고요.
네.
거신, 불멸자.
자, 거신점.
자, 반칙
아.
거신!
커터!
야, 날카롭네요.
이야! 지금 관측선 없어요. 시간 벌어내는 김준호입니다.
개시.
자, 집정관 많아요. 집정관 많습니다.
네.
모선!
달려들죠.
모선!
아, 모선! 아, 모선 터졌어요. 모선 터졌어요.
아!
자, 그리고 집정관이 많습니다. 달라붙을 수 있고요.
네.
각개격파 되면 안 되고요.
자, 먼저 달라붙죠. 이제 대규모 교전입니다.
자, 김준호의 거신도 일단 붙긴 했고요.
자, 소환, 병력 소환.
집정관의 숫자 차이 많이 나는데 거신이 그대로 살아남아 있어요. 밑에서 추적자들.
자, 자원은 양선수 모두 다 썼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추가 병력,
가문병력.
자, 뒤쪽에 추적자 많거든요.
추가 병력, 추가 병력. 자, 거신 살아있어요.
자, 1.4를 확실하게 할 필요가 있거든요.
자, 아래쪽에 추적자. 아, 거신이.
오히려 김유진의 거신!
아, 김유진이 병력 많아요.
폭풍아 김유진.
김준호는 상대방의 거신을 녹이질 않았어요.
그렇죠.
아마 그 차이가 4필업이 되어 있어도 예, GG!
취재!
취재.
에코에서 김유진 대 신희범 선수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근데 소수입니다. 200 찾기 때문에 소수. 아, 거대 둥지탑!
자, 인구수, 인구수!
거대
깨져요.
인구수!
둥지탑! 못 눌렀어요. 자, 그러면서 진균에 맞긴 했는데 지상병력과의 싸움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네.
오, 울트라, 울트라, 울트라!
울트라리스크. 자, 울트라 뒤. 자, 뒤쪽에서 쌓였고요.
길 막혔고요.
자, 자리 굴렸고요, 자리 굴렸죠!
그렇죠.
거꾸로 먹죠!
아, 위치가 안 좋아요.
거꾸로
안
아, 병력 다 살렸어요.
먹죠!
좋아요. 위치가 안 좋습니다.
네, 잘 파고들었던 김유진 추가 멀티를 파괴시켰습니다.
저그가.
타락기 8기 뽑아놨는데 응원만 하고 있었습니다.
네, 병력은 진짜 잘 뽑아놨거든요. 종류도 그렇고요.
네.
그렇죠.
전투가 분명히 아쉽고요. 김유진의 집중력 오늘 정말 살아있습니다.
자, 불멸자 4기가 그대로 살아남아 있습니다.
아, 그 마지막을 신희범이 못 버티네요.
아,
그렇죠.
예.
한 몇 초 필요한 것도 아니었거든요.
이렇게 네,
취재!
세 번째 경기 조난지에서 김유진 대 한지원 선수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아직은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광전사가 역장을 치는 거나 다름없거든요.
파수기 단 한 기입니다. 단 한 기. 여왕까지 내려오고 저글링이 내려오는 것은 막지 못했습니다.
자, 수호방패.
양방향에서 수비를 해주고 있는 한지원.
자, 앞뒤로
네, 저글링은 맞아주고 바퀴로 잡아야 됩니다.
자, 바퀴 숫자 아직 유지되고 있습니다.
시간이고
자, 여왕 두 개까지 있고 뒤쪽에서 바퀴.
아, 불멸자 살아있습니다.
자, 불멸자가 아직까지 건강합니다.
광전사 많아요.
아, 갇혔어요.
그렇죠.
불멸자 프리를 넣고 있죠.
자, 뒤쪽에서 그 바퀴도 아직 합류가 되지 않았습니다.
한 번 더 소환과.
불멸자를 못 때리고 있어요.
그렇죠. 불멸자도 못 잡아주고 오히려 바퀴와 일벌레들의 타격이 심합니다.
와, 역장의 역할을 광전사가 다 해버렸습니다.
강화보호막이 채 깎이지도 않았어요, 김유진.
그렇죠.
네, 아케이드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네요.
아, 바퀴 추가적으로 생산됐지만 일벌레가 벌써 20개가 잡혔습니다.
네, 불멸자 잡아요. 불멸자 점사해야 돼. 불멸자.
네, 불멸자 첨사 조금 되다가 또 되질 않고 있고요.
네, 여차하면 분광기 곁으로 가서 타버리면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겠네요.
네. 아, 이미 일벌레가 23개나 잡혔습니다.
바퀴 굉장히 연약해 보입니다.
자, 불멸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아, 근데 불멸자를 이제 잡을 수가 없어요.
네, 바퀴가 현재 6개가 더 나오고 있는데 현재 보유한 바퀴 8개 본진으로 올라갑니다.
네.
네, 아, GG
취재! 네 번째 게임 캡터스밸리에서 김유진 대 정우용 선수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없어요. 네.
아, 다 내렸습니다.
판단은 좋았는데 사령부의 에너지가 많이 부족하네요.
그렇습니다. 포탑을 뒤쪽에다 건설을 해주고 있는데 이미 끊었고요.
네, 이러면 나갔던 병력이 잘 집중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냥 정체해 있단 말이에요.
아미트 3개.
신경쓰기가 너무 많습니다.
네.
김유진 악마 같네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못 막는다고 봐야 돼요.
네, 포탑 1.4. 자, 불곰 하나가 와서 막아줍니다.
자, 앞선 병력.
하지만 건설 로봇 이미 많이 피해를 받고 있고요.
네, 이것보다 나가는 앞선 병력의 모든 걸 다 걸어야 됩니다. 여기 다 걸어야 됩니다.
다 보고 있어요.
건설로도 앞으로 당기고요.
이미 김유진은 200이에요.
좁습니다.
자원도 쌓이고 있고요.
네.
캡터스밸리 좁습니다. 크리프를 파괴시킨다 하더라도 양방향 광자가 충전.
맞네요.
앞마당에서 먼저 들어가고 있는 정우영인데 뒤쪽에 추적자들 거신까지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연결체 미리미리 깨지고 과충전의 도움을 못 받게 해야 됩니다.
자, EMP를 통해서 자, 바이킹 뒤쪽에서 좀 끊겼습니다.
바이킹! 네, EMP 정말 기가 막히게 들어가야 돼요.
네.
네, 모선핵과 연결체를 커트한 건 좋은데 정우용은 이제 후속이 없어요.
네. 거신이 현재 5개.
자, 김유진도 탐사정 많이 데려와서 막을 준비해야겠죠?
네.
자, 달려들죠.
자, 거신!
앞점멸, 앞점멸.
앞점멸!
바이킹, 거신!
자, 바이킹 현재.
자, 김유진 수정탑 막혔어요.
근데 집정관? 아, 집정관이 아니라,
자, 근데 잘 싸우고 있어요.
수정탑, 수정탑,
잘 싸우고 있어요.
네, 돌진 광전사.
수정탑!
잘 싸우고 있는데요. 아, 하지만 불멸자와
아, 네, 바이킹이!
자, 추가 소환 싸움인데요.
자, 해병불곰 아직 많이 살아남겠는데 거신 2개가
자, 한 번 더!
아, 거신 두 개의
살아있습니다.
아,
불멸자!
불멸자.
광전사 나왔어요.
아, 취재!
제재!